귀여운 토끼들입니다. 봄을 맞이해서 이 친구들도 굉장히 들뜬 것 같은데요. 이곳 토끼 마을에 곧 거북이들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지금 토끼들은 이곳에 찾아올 거북이들과의 한판 대결을 놓고 설왕설래 중인데요. 거북이들이 이곳에 와서 토끼들에게 달리기 시합을 하자고 도전장을 던졌기 때문입니다. 토끼들은 거북이와 언제든지 달리기 시합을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해주었지만 문제가 있는데요. 그 달리기 시합에서 질 경우 토끼의 간을 거북이에게 내줘야 한다는 겁니다. 토끼들은 정말 간이 조마조마해졌는데요. 자신들의 간을 놓고 굳이 거북이와 달리기 시합을 해야 할까 고민에 빠졌습니다. 만약에 그럼 토끼가 이길 경우 거북이들은 무엇을 내놓을까요? 거북이들은 토끼들의 이런 질문에 매우 거북해 했는데요. 토끼들은 일방적으로 자신들이 질 경우 자기의 간을 내놓아야 하는 조건이 매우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간 말고 손톱이나 머리카락 등을 내주면 안 될까요? 알고 보니 거북이가 토끼의 간을 원하는 건 자기들이 토끼의 간을 뭘 어떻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이 모시는 바닷속 용왕님의 몸이 안 좋아서 토끼의 간을 용왕님에게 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 사실 토끼의 간이 용왕님의 건강에 얼마나 보탬이 될지는 의학적으로 전혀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제 생각에 용왕님은 그냥 가까운 인근 대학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셨으면 좋겠는데요. 물속에서만 살아서 그러신지 세상 물정을 잘 모르시는 것 같기도 합니다. 우리의 귀여운 토끼들은 그나저나 어쨌든 오늘 거북이들이 와서 자신들과 달리기 시합을 하게 될 경우 지면 큰일이라는 생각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사실 거북이들은 토끼와 달리기 시합을 해도 이기기 어렵긴 합니다. 일단 거북이는 다리가 짧고 몸에 무거운 집을 지고 다니기 때문에 날렵한 토끼와는 상대가 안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토끼가 잠이 많다는 겁니다. 토끼는 거북이와 달리기 시합을 하다가도 잠이 오면 잠을 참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꾸벅꾸벅 졸게 되는데요. 그럴 때 거북이가 토끼를 제치고 치고 나가면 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토끼들 거북이와의 시합에서 꼭 이기기를 기원합니다.